여기에서 전설 나오면은 오늘 진짜 패키지 알차다 못해 미어 터졌다로 갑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나올 때 나온다는 느낌. 3, 2, 1. 설마 오늘 일단 패키지가 어디 보자. 성물 픽업 뽑기 팩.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일단은 초반 운세가 썩 좋지는 않은 편이었어요. 아시다시피. 3, 2, 1, 지금! 자, 봅시다. 일단은 성물이 지금 피닉스의 띵털 그리고 질리언의 활이거든요. 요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급 성물 픽업 뽑기 팩 96장에서 터질 수가 있으니까요. 과연 피닉스의 깃털이 될지 질리언의 활이 될지 씩씩하게 갑니다. 자, 부금 까니까 뭔가 더 재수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라이브로 까겠습니다. 그렇지! 아, 질리언의 활! 좋습니다. 본주님, 결국에 가오나시티가 한 마리 넣어드립니다, 형님. 쩔었어. 그렇지. 하나는 나오는데 이게 나와줘야 되거든. 어? 이래야 나한테 맡기고 이래야 가오나시티에게 쓰는 겁니다. 정답 붙이는 원숭이 아니에요. 이제 피닉스의 깃털만 뽑아내면 끝인데 마지막에 희귀까지 마무리를 해주면서 일단 밥값 들어갑니다. 자, 질리언의 활 카드 확정 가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물방 2개, 덱스 하나, 원치명타 하나, 원거리 명중도 하나, 원거리 회피력 하나, 끝. 야, 이거 뭐 컬렉션 하나로도 원거리에게 필요한 진짜 알짜배기만 농축해가지고 그냥 눌러 담았네요. 야, 이거 계산법대로라면 최소 2,000 벌었죠. 거기에 2,000여 명의 시청자님들이 즐거워하고 본주님만 저 만족하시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뭐 한 3,000 벌었다고 봐야죠. 다음 픽업 뽑기 팩 지구라트 팩 나왔다. 자, 지구라트 뽑기 팩, 이게 오늘의 메인이 될 수도 있겠는데 성물은 재미 봤으니까 영웅에서 지구라트 팩으로 지금 삐삐 형이 풀 컬렉을 못 채운 게 나이트 템플러 레드가 있거든요. 오케이, 요거는 무조건 지구라트로 갑니다. 만약에 오늘 이것까지 뽑으면은 이 캐릭은 all 컬렉이야. 자, 최상급 변신 픽업 뽑기 팩 지구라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레드만 나와주면, 영웅이 나오되 템플러 레드만 나와주면은 이 모든 민심을 바로 한자리로 되돌릴 수. 그렇지! 나이트 템플러 레드 한방 컷시볼!
<laughs> 자, 여러분들 이런 거예요. 내가 아무리 조짓거리를 하고 사고를 치고 뻘짓거리, 별 병신짓거리를 하더라도 결국에 결과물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에? <laughs> 자, 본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나이트 템플러 레드 가봅니다. 뺨! 스턴 적중 2%.
가오가 이럴 리가 없는데.
아, 10만원 큰후원 감사합니다. 리더가 하나, 원댐 하나, 무게 보너스 100. 끝. 자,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성물 뽑고 변신 풀 컬렉 채워가지고 보시다시피 풀변신이 완료가 됐네요. 10만원 큰 후원 감사합니다. 우리 하백이요. 본주님이 만족하고 계시네요. 자, 다음 거 한번 가볼까요? 종합코인 무조건 성물이죠. 깔끔하게 3개씩 해가지고 2만 2만만 10만 개. 야, 오늘 뭐 되나? 그래, 이런 날도 있어야지. 촤! 10만 10만 2만 5만 개까지 깔끔한 마무리 좋습니다. 영웅 선물 하나 만들 만큼은 나와줬고요. 야, 이거 오늘 누르면 되네. 자, 메인 이벤트. 사실 여러분들 이거는 긴장 빼고 보셔도 돼요. 아, 요거 TJ 신화인형은 여러분들 긴장 빼고 보셔도 됩니다. 다 보유예요. 보시다시피 올보유라 이거 뭐 실패하더라도 상관없고 성공하더라도 남아요. 뭐 다중복이라 그냥 아무거나 눌러놓고. 이게 신화인형이 뜨면은 또 쓸 데가 있나? 뜨면 좋고 안 떠도 뭐 그냥, 에? 뭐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바로 갑니다. 3, 2, 1. 진짜 뜰 것 같은데? 아, 이러가다니까. 야, 이래버린다니까. 이거 뜰 것 같더라니까. 오늘 그냥 씨바 그냥 다 되는 날이야 오늘. <laughs> 씨브레커 좋아해야 되는데 좋아하기도 애매하고 슬퍼하기도 애매하고 그냥 누르면 떠버리네 신화가. 아, 여러분들 괜히 인형의 아버지 인버지가 아닙니다. 어쨌든 좋아요. 네, 신화 인형 6마리 우리 친호 형님과 동급을 만들어내면서 안타라스 인형 무쓸모긴 하지만은 어쨌든 뽑아냈습니다. 야, 신화 뜨고 이렇게까지 축하 못 받은 적은 처음이네요. 자, 다음은 마지막. 사실은 이게 제일 필요해요. 아까 전에 뭐 변신 빵꾸, 성물 빵꾸도 그렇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지금 2주 안에 신화 성물 내역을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합성 내역 보이시죠? 이게 13번 안에 전설이 3마리가 뜬 게 아니라 33번이에요. 이미 한 바퀴 돌아가고 13번째인데 전설 성물을 얼른 뽑아가지고 컬렉을 채우던 신화 내역을 남겨놓던 도전을 해야 됩니다. 자, 메인 이벤트로 갑니다. 자, 이제 네 번 중에서 영웅 성물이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시원시원하게 갑시다. 한 마리는 중복됐고 한 장만 나오면 돼요. 그렇지. 안 될 수가 없어. 뭐라든 돼버리니까. 자, 과정 또한 맞춰놨습니다. 이프리트의 창 깔끔하죠? 한 번 더 눌러주고. 야, 이게 또 뜬다고? 오늘 왜 이러냐? 오늘 뭐지? 자, 과정까지는 왔습니다. 마지막 결과물 시원시원하게 가죠. 여기에서 전설 나오면은 오늘 진짜 패키지 알차다 못해 미어 터졌다로 갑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나올 때 나온다는 느낌. 3, 2, 1. 설마. 마지막 나가시는 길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빠뜨리지 않았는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밤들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떠밀리듯.